지금 사람이 목말라 있어요. 왜냐하면 이 동네는 저녁만 되면 아무도 없거든요.
목포가 사실 좀 핫하지 않습니까? 작년부터?
반신반의했어요. 예, 옆에 주변에서도 그러고 저희들도 이렇게 설마 많이 올까 하고 반신반의를 했었는데 막상.
너무 좋았고 뭐 물건을 많이 팔고 이런 것보다 사람이 왕래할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좋았던 것 같아요. 우리 건맥 18 이 만호동 해산물 상인회하고 해산물 조합 주민분들이 작년 9월 달에 건맥 행사를 했어요. 우리가 건어물하고 맥주 무제한으로 생맥주를 주면서 마을 주민들이 고구마 튀김도 해주고 과일도 이제 공짜로 무제한 주면서 인원이 대략 한 6, 7천 명이어가지고 목포 시에서도 놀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큰 행사로 돼가지고 지금 시에서도 무지하게 기대를 하고 있는 지금 행사입니다. 목포 시민하고 관광객들 모든 사람들이 자유롭게 여기서 즐기고 놀 수 있는 공간을 그 주 그 길에 우리가 지금 만들려는 게 건맥 펍입니다. 지금.
건맥 축제를 통해서 이 건해산물 거리 일대에 계시는 상인분들이 축제에 함께 참여하고 축제를 성공적으로 만들어내면서 이분들이 우리도 이런 걸 할 수 있구나, 그리고 우리 거리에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느끼셨고요. 그것을 통해서 그러면 단순히 이벤트성 축제만 매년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일상화해보자, 마을 펍을 한번 만들어보자. 저희가 시민 자산화, 지역 자산화 이렇게 부르는 것들은 우리도 우리 동네 발전의 토대를 만들어 보자. 그리고 그 발전의 토대로서의 주체가 우리가 해보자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나도 저 펍에 함께 주인이 되는 경험, 주민이 주인이 되는 그 경험에 나의 착한 투자를 연결해 보는 경험, 이런 것들을 좀 함께 해주십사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2회 때는 진짜 진짜 고생했다. 그럴 정도로 좀 열심히 한번 더 잘하겠습니다.